삼전 무지개 아파트. 안녕하세요, 산타진입니다. 아, 오늘은 야경을 보러 온 김에 그냥 아, 양산에 있는 오봉산 한번 둘러보고 오봉, 작은 오봉산 쪽에서 야경을 감상 후에 하산하는 걸로 한번 일정을 잡아봤습니다. 아, 원래는 둘레길을 한번 둘러보고 가려고 했는데 시간 안 돼가지고 아, 결국 택시를 타고 이제 출발지로 이동했고요. 차는 하산 지역에다가 주차하고 왔습니다. 지금은 팔월 중순인데 등로 초반 입구에 날벌레가 상당히 많습니다. 망에 있는 모자를 가져오기를 정말 잘했네요. 아이고. 현재 한 이백 미터 정도 걸어 올라왔고요. 한 팔 분 정도 걸렸네요. 살짝 가파른 편입니다. 워밍업이 안 돼 있으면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 오백 미터 가까이 이제 왔는데요. 조금 있으면 아마 엽기적인 그녀 견우야 미안해, 아, 그 장면 찍었던데 아시죠? 아, 아시면 아재입니다. <laughs> 거기 이제 그 전망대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오, 완전 view는 오랜만에 하니까 정말 좋네. 와, 와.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여기도 이제 가끔씩 백패킹 영상이 한 번씩 올라오긴 하던데, 아, 여기도 역시나 야영이나 취사를 하지 말라고 또 한 말은 붙어 있더라고요. 제가 들머리로 온 곳은 무지개 아파트 쪽인데요. 그 용국사에서 출발하면 방금 봤던 그 엽기적인 그녀 전망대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 물론 이제 내, 올라와서 내려오면은 볼 수는 있긴 한데 볼 수가 없어서 이제 무지개 아파트에서 출발했고요. 보통은 백패킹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거리를 좀 짧게 하고 싶거나 아니면 자가용을 가지고 오신 분들은 용국사에서 많이 출발하시더라고요. 좀 있으면 이제 용국사에서 올라오는 길과 만나게 됩니다.
갈림길에 나왔네요. 용국사가 이제 이쪽에서 올라오는 길이고요. 저희는 오봉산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적혀있네요. 영 점 구 킬로미터 정도, 일 킬로미터 정도 왔네. 아, 전망대에서는 오백 미터. 한 오후 네 시가 다 되어 가는데요. 어, 날씨가 한참 무더운 날씨긴 한데 숲속에 있으니까 확실히 이제 아래쪽 도심보다는 확실히 시원한 것 같아요. 다시 이정표가 나왔는데요. 아, 오봉산 정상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철탑에서 직진하시면 됩니다. 아, 왼쪽이 임경사 쪽이구나. 길을 조금 가다 보면 이제 요런 곳이 나오는데 여기 돌계단 쪽으로 이제 올라가시면 임경대입니다. 아, 임경사. 여기 데크가 벌써 보이네요. 이제 왼쪽으로 계속 가면 임경사고 여기 데크가 있습니다. 아, 암벽 등반도 하지 마라 돼 있네. 백패킹 하지 마라는 말은 없네. 아, 취사행위, 취사만 안 되네. 이쪽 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임경사로 <laughs> 가는 길이 조금 독특하네요. 어, 그래, 불이 있었구나. 어. 오, 신기하네. 아, 물 한잔 마셔볼까? 아, 따 덥다. 햇빛을 받으면서 가니까 힘드네. 계단을 올라오고 나면 바로 또 갈림길이 보입니다. 여기 직진하시면 아, 뭐 능선길이라고 있, 있고요. 오봉산 정상은 오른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네, 오른쪽. 이게 사백 미터 정도 남았네요.
아, 갈림길에서 아, 올라 이제 오봉산 정상까지 올라가는 길은 엄청 가파르네요. 아, 그리고 그 등로 상태도 별로 좋지 않아 가지고 조금 약간 미끌리고 이런 길이거든요. 아, 이쪽 길은 사실 좀 뭐 새로운 등산로를 탐방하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면 굳이 일로 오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임경사까지 이백오십 미터 밖에 안 돼. 와, 거의 한 삼십 분 만에 올라왔네. 휴, 오우, 겨우겨우 올라왔습니다. 아, 아, 오십 미터 앞에. 아, 이제 겨우 이제 어렵게 어렵게 오봉산 정상에 왔네요. 아이고, 오니까 시원한 바람이 붑니다. 오봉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오백삼십삼 미터. 와, 올라오는데 거의 두 시간 걸렸네요. 여기에서 올라와서 이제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여기 또 급경사 급하강길이네요. 오봉산 정상에서 이제 작은 오봉산까지는 계속 이제 오르막 내리막이 조금 반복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암릉으로 올라가는 길 같네요. 아, 여기는 이제 왼쪽은 둘레길이고요. 아, 암릉길 한번 올라가 볼까요? <laughs> 올라가서 사진 한 장 찍지 뭐. 오, 이야, 멋지네. 와, 이야, 이거 짧지만 되게 멋있네. 오, 이야, 쭉 이렇게 보이고요. 양산 시내가 보이고 뒤편으로도 쭉 보입니다. 와, 암릉 쪽에서 내려와서 이제 우회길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시 반쯤 되니까 이제 해가 뉘엿뉘엿 이제 지려고 하네요. 살짝 오르락 내리락 하는 능선길 참 걷기 좋습니다.
아, 여기 의자같이 생긴 그런 바위가 있네요. 여기서 이제 이정표가 있는데 작은 오봉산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네요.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네요. 직진 위쪽으로 살짝 올라가야 되겠구나. 아, 지금 여기는 오봉산 정상과 작은 오봉산 사이 능선길의 중간쯤에 있는데요. 아, view가 좋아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부산에 있는 저 다대포 가까이까지 이렇게 보이고 되게 멋진 조망이네요. 아, 작은 오봉산에 가까워지면 아, 등산로는 되게 유순해집니다. 갈림길이 나왔네요. 아, 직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은 오봉산 정상. 아, 백오십 미터밖에 안 남았어? 정상과 정상 사이가 한 이 점 삼 킬로미터? 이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되겠네요. 아, 바로 이제 팔각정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작은 오봉산 갔다가 아, 아, 다섯 개의 봉을 다 지나고, 근데 어느 게 봉인지 잘 모르겠음. <laughs> 여기가 이제 아, 작은 오봉산 정상입니다. 아, 정상석은 전에 블로그 보니까 되게 작은 게 하나 있던데, 어, 어디있지? 없나? 와, 아유 시원하다. 아, 작은 오봉산에서 내려오면 바로 이렇게 아, 산스장이 있고요. 그다음 팔각정도 있고, 저기 보면 이제 흔들 의자도 있고, 새로 생긴 데크가 이제 있습니다. 오, 멋있네, 멋있네.
오랜만에 산행도 하고요, 야경도 보고 야산을 이렇게 하산으로 하게 되네요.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아이고. 어, 화장실도 있네. 정자도 있고. 어. 아, 이제 잘 내려왔습니다. 차는 잘 있겠지? 어, 잘 있네요. <laughs>